私たちの社会は人の心理や精神状態の計測に成功した。魂の数値、サイコパスに基づき、人々は罪を犯す前に裁かれる。審判を下すのは、厚生省の巨大な監視ネットワーク、シビラシステム。このシステムと長い鎖国政策により、日本は世界紛争の悲劇を免れ、唯一の平和な国となった。だが、そのために私たちは何を犠牲にし、そして何を忘れ去ったのだろうか。答えは深い闇の中にある。この社会に潜む本当の罪とともに。
그리 멀지만은 않은 미래의 일본. 이곳에서는 시빌라 시스템이라는 고도화된 인공지능 네트워크가 사회의 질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시빌라 시스템은 개개인의 정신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한 사이코패스 지수를 기반으로 각자에게 적합한 직업과 복지를 제공하고 사회 전반의 효율성을 극대화하기 위해 만들어진 시스템이었습니다. 또한 인간의 범죄 성향을 실시간으로 분석한 범죄 계수를 통해 잠재적 범죄자를 조기에 식별하고 범죄를 사전에 억제함으로써 시민들에게 보다 더 안전한 삶을 제공하는 역할도 했죠. 여기까지만 보면 시빌라 시스템은 정말 유토피아나 다름없는 세계를 만들기 위해 존재한다고 느껴질 수 있겠지만 실상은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 사이코패스의 세계관은 조지 오웰의 소설 1984의 배경처럼 기본적으로 극단적인 통제사회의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빌라 시스템은 텔레스크린과 드론, 감시카메라 등을 이용해 시민들의 행동과 심리를 24시간 내내 지켜보고 있었고, 그로부터 추출해낸 모든 데이터는 중앙 시스템에 저장되고 분석되고 있었죠. 즉 단순히 나의 행동뿐 아니라 생각과 감정까지도 시빌라 시스템에 의해 감시되고 평가되고 있던 것이었습니다. 또한 인간의 행동을 단순히 수치로만 평가하는 시빌라 시스템의 판단 기준은 철저히 비밀로 유지되고 있었고, 일반 시민들은 그런 시스템의 판단과 결정을 의심하거나 거부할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것이 명백히 불합리한 처사라고 느껴지더라도 말이죠. 실제로 작중에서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지만 범죄 계수가 높다는 이유로 잠재적 범죄자로 분류되고 처벌받는 사례가 존재하며 무고한 시민이 교정 불가능하다는 이유로 제거되기도 합니다. 심지어는 명백히 범죄자가 맞는 사람을 무해한 사람이라고 판단하는 경우도 적지 않았죠.
犯罪係数アンダー50、執行対象ではありません。
하지만 시민들은 이미 시빌라 시스템이 공정하고 완벽하다고 믿도록 세뇌되었고 혹여나 시스템에 의문을 품더라도 범죄 계수가 상승하여 불이익을 받을까 두려워 감정을 억제하는 게 일반적이었습니다. 겉으로는 유토피아를 표방하고 있었지만 실은 행동뿐 아니라 정신상태와 사상까지 감시받으며 인간이 지닌 자유로운 사고와 표현을 억압받는 그런 숨막히는 사회였다는 것이죠. 이러한 작품의 설정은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걸까요? 사이코패스라는 작품이 여타 사이버펑크 장르의 작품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개개인의 자유를 완전히 희생시킴으로써 만들어낸 안전이라는 진부한 주제의식에서 벗어나 한층 더 심오하고 깊은 메시지를 우리에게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크게 두 가지로 정립해 보았는데요. 첫 번째, 고도로 발달된 인공지능은 진정으로 우리 세계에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가? 두 번째, 이상적인 사회, 유토피아란 과연 가능한 것인가? 이 두 가지의 주제들에 대해 나름의 소신을 담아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 우선 본작의 알파이자 오메가인 시빌라 시스템에는 우리가 모르는 충격적인 비밀이 하나 숨겨져 있었습니다. 완전 무결하다 생각했던 시빌라 시스템의 정체는 고도로 발전된 인공지능 네트워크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회적 규범에는 맞지 않지만 비범한 사고력과 판단력을 가진 인간들, 통칭 면제 체질자라 불리는 이들의 두뇌를 모아서 만들어낸 무언가에 불과했죠. 이는 곧 공정성과 객관성을 표방하는 시빌라 시스템에 인간이 지닌 태생적인 결점이 그대로 녹아있다는 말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결국 누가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하는지, 누가 범죄자이고 누가 선량한 사람인지 판단하는 기준을 인간들끼리 정하고 있던 것에 불과했다는 말이죠. 저는 이것이 작금의 현대사회의 구조적인 문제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일종의 장치로서 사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시빌라 시스템의 본질은 결국 사람의 뇌였습니다. 인공지능에 기반한 객관성과 공정성을 주장하던 시스템은 철저하게 인간의 판단에 의존하고 있던 셈이었죠. 이러한 설정은 사람들끼리 모여서 정하는 가치 판단에는 반드시 오류가 따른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시스템에 의해 범죄자로 낙인 찍힌 사람들은 정말로 죄를 지었기 때문에 희생된 것이 아니라 수많은 인간의 뇌가 세운 잘못된 기준 때문에 희생되었던 것처럼 말이죠. 그리고 이는 작금의 세상이라고 해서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른지, 북극곰은 보호하고 태아는 죽여도 되는지, 남자가 여자가 될 수 있고 여자가 남자가 될 수 있는지, 그저 인간들끼리 결정하면 되는 세상을 살아갑니다. 힘센 사람들끼리 모여 특정인의 권리를 어디까지 허용할지 정하는 것도, 정의라는 명분 아래에서 끔찍한 전쟁을 벌일지 말지 결정하는 것도, 사회 안정과 질서 유지를 위한다는 명분 아래에서 가장 기본적인 인권을 제한할지 말지 결정하는 것도 모두 인간들끼리 모여서 정하면 그만일 뿐이죠. 이러한 시스템 속에서 정부는 필연적으로 신과 같은 권리를 향해 나아갑니다. 그 아래에 있는 인간들은 좋든 싫든 다른 인간들을 신처럼 섬겨야 되는 구조가 되죠.
마치 절대적인 권한을 갖고 그 어떤 반론도 허용하지 않는 시빌라 시스템의 그것처럼. 그렇다면 정말 고도로 발달된 인공지능이 시빌라 시스템의 역할을 대체하거나 보완했으면 어땠을까요? 인간의 두뇌처럼 편향된 기준이 아닌 상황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 일관된 기준으로 사회를 지휘한다면 정말 이 세계의 질서와 평화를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글쎄요. 적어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인공지능이라는 것도 결국 자율적이고 독립적인 존재로 판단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인간이 입력한 데이터에 의존하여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인공지능이 내리는 판단은 데이터에 담긴 인간의 가치와 편견, 그리고 관점이 반영됩니다. 예를 들어 인종이나 성별, 그리고 계급에 따른 차별적 데이터가 학습되면 인공지능 역시 그러한 편향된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죠. 이처럼 인공지능은 인간이 정의한 데이터와 알고리즘에 따라 작동하기 때문에 결국 인간 사회의 가치와 관점을 반영할 수밖에 없습니다. 옳고 그름을 스스로 판단하는 자율적 존재가 아니라 그저 인간의 의도를 학습하는 도구에 지나지 않은 거죠. 시빌라 시스템으로 대표되는 사이코패스의 세계관은 이상적으로 보이는 체제라 할지라도 그것은 인간의 편향과 한계가 만들어낸 산물에 불과하다는 진실을 적나라하게 말해줍니다. 너희들이 믿고 신뢰하는 것들은 사실 너희만큼이나 불완전하고 흠 많은 인간들이 만들어낸 것에 불과하다는 식으로 말이죠. 이는 세상이 이상향으로 제시하는 어떤 체제와 같은 것들로는 결코 유토피아에 도달할 수 없다는 걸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르크스로부터 출발한 공산주의도, 존 로크로부터 출발한 자유민주주의도 우리에게 유토피아를 가져다 주지 못한 것처럼 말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해야 체제가 이상을 가져다 주지 않는다는 냉혹한 진실 너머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는 걸까요? 사실 인류가 유토피아를 만들지 못하는 이유는 체제의 문제가 아닙니다. 보다 더 근본적인 문제는 바로 우리들 자신에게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부조리가 체제의 문제에 있다고 생각하며 새로운 체제를 도입하면 더 나은 세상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불평등한 법과 제도, 부패한 권력구조, 자원을 독점하는 소수의 기득권을 바꾸면 유토피아가 가능하다고 말하죠. 그리고 이러한 주장은 꽤나 설득력 있게 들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간과되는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체제를 운영하는 것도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도 결국은 모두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인류가 유토피아를 만들지 못하는 이유는 체제의 결함 때문이 아닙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면 체제에는 죄가 없습니다. 그 근본적인 원인은 모두 개개인의 비양심에 있을 뿐이죠. 민주주의에도 죄가 없고 공산주의에도 죄가 없습니다. 시빌라 시스템이라는 막강한 체제가 존재하는 사이코패스 세계관의 통치체제도 마찬가지죠. 전부 사람들의 비양심이 문제일 뿐입니다. 사실 우리가 그토록 싫어하는 공산주의를 표방한 국가들도 공산주의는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걸 기억해야 합니다. 그저 만인이 평등한 공산주의 지상 낙원이라는 미명 아래 근로의지를 상실하고 찢어지게 가난한 만인과 왕노릇과 귀족노릇하는 극소수만이 존재해왔을 뿐이죠. 그런데 만약 공산주의 국가들이 처음에 표방했던 공약 그대로 이행되었다면 어땠을까요? 공산당 주석도 평민과 크게 다를 바 없는 재산과 복지 수준을 누리며 인민의 행복을 위해 진짜로 힘썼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인민들이 사유재산에 도움 안 된다고 농을 피우지 않고 모두가 양심적으로 최선을 다했다면 그때도 지금과 같았을까요? 자유민주주의와 자본주의로 대표되는 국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정치 지도자들이 부패하지 않고 시민들의 이익만을 위해 헌신했다면, 기업이 이윤만을 추구하지 않고 사회적 책임과 지속 가능성을 최우선으로 위했다면, 나 잘 먹고 잘 살자고 빈곤과 불행에 시달리는 사람들을 모른 채 하지 않았더라면 아마 우리는 지금과 확연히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었겠죠. 사람들은 모두 정의를 외치고 불평등을 비난하며 더 나은 세상을 만들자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자신의 행동이 얼마나 모순적이고 무책임한지를 돌아보는 사람은 드물죠. 그렇기에 사이코패스라는 애니메이션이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비교적 확실합니다. 암울한 세계, 디스토피아는 주변에서 벌어지는 불합리와 고통을 외면하고 이를 체제와 사회 구조의 책임으로 돌려버리는 비양심적인 인간들에 의해 만들어지는 거라고. 이 모든 비극적인 이야기는 바로 우리들의 손에서 만들어진 거라고. 앞선 두 가지의 예시처럼 시빌라 시스템 아래의 시민들도 불이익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고 인간에 대한 존엄성을 지키겠다는 결의를 가지고 행동했다면, 그리고 시스템을 운영하는 기득권이 진정으로 시민들을 자신의 몸처럼 아끼는 자세로 사회를 관리했다면 세계는 분명 근본적으로 다른 방향으로 발전했을 겁니다. 하지만 시민들은 시스템을 신뢰한다는 핑계로 타인의 고통과 부조리를 외면했고 자신들의 안위를 우선시하며 침묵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기득권은 공익보다는 권력 유지에 몰두하며 시스템을 악용해 자신의 이익을 극대화시킬 생각만 했죠. 현실도 크게 다르지는 않습니다. 인류는 이미 스스로의 비양심에 가로막혀 비효율과 부조리, 부정부패와 고통이 가득한 세상을 살아갑니다. 가진 자들을 타도하면 유토피아가 옵니다 라고 말하는 교활한 마르크스 같은 사람에게 속아서 온통 피바다를 만들기도 하죠. 아마 인류의 대부분은 앞으로도 유토피아가 불가능한 진짜 이유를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그냥 80억 인구가 각자 자기 양심만 닦으면 곧바로 유토피아가 되는 줄을 모르기 때문에. 80억 각자가 절대로 도둑질을 하지 않고 리필 음식 규칙을 지키고 무료 나눔에서도 꼭 필요한 만큼만 가져가고 거짓말을 절대로 하지 않고 필요 이상의 재물을 쌓는 것을 지양하고 자기보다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면 그게 유토피아인 줄을 모르기 때문에.
いつか誰もがそう思うような時代が来れば、その時はシビラシステムなんて消えちまうだろう。